안녕하세요. 성우지망생 하람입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게 됐는데요. 앞으로 KBS 시험이 어찌 보면은 짧다면 짧은 시간이고 굉장히 많이 남았다면 내년 중순 이후죠?
네, 그쵸.
내년 말 정도쯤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시간까지 뭐 라디오 드라마 연습을 계속 하게 될 텐데 저 혼자만 하기보다는 제가 연습하는 영상 같은 걸 이렇게 올림으로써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평가를 받고 그리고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중순점이죠. 네. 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성우지망생 유수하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성우지망생 유수하입니다. 네, 놀러 오게 됐어요. 제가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laughs> 또 찾아오셔가지고 이왕 찍는 거 같이 찍어보는 게 어떻겠냐 그런 말씀 해주셔가지고 긴급하게 또 오게 됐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집에 가려는 거 붙잡아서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 네.
아, 네. <laughs>
우선 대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다니는 학원에서 이렇게 어떤 학원인지는 굳이 밝히진 않겠지만 대본 라디오 드라마 대본집이 이렇게 있어서 앞으로 만약 영상을 더 올리게 된다면 아무래도 이 대본집을 통해서 연습을 하고 영상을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한 대본을 연습을 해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화면에 제가 대본을 띄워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저도 거의 초독에 가까워서 유수하 씨도 마찬가지고 사실은 잘 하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laughs> 네, 저희 본 실력보다는 약간 더 부족할 수가 있는 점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읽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도 잠깐의 대본 분석 시간을 가지고 이제 대본을 실제로 읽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씨! 이럴 줄 알았어. 아이, 검사 새끼들 말 같은 거 믿는 게 아닌데. 어디 마음대로 해보셔. 재판 때 그 고삐리 여자애도 내가 죽인 거라고 확 다 말해버릴 테니까. 내 나이 벌써 40하고도 5이야. 18년형 받느니 그냥 사형받고 빵 안에 쏙 지 뭐. <laughs> 뭔가 캥기는 게 있으니까 검찰이 먼저 입 다물라고 제안했던 거겠지. 난 아쉬운 거 없다니까. 아, 몰라. 당신이 뭔 줄 알고 얘기를 해. 하, 참 답답하네. 이보세요, 검사나리. 내가 감옥에 있으니까 까막눈일 것 같지? 그 새낀 겨우 5년 받았더만. 그것도 살인도 아니고 상해치사로! 말씀 좀 해보세요, 잘생긴 검사님. 그 노숙자 새끼는 되고 나는 왜 안 되는 건데? 뭐요? 지금 그 새끼 이름이 중요해? 다시 한번 말하는데 무조건 10년 만들어주셔. 안 그러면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나도 모르니까. 뭐? 진짜 돌겠네. 몇 번을 말해야 되는 거야 대체. 진짜 내가 죽였다니까. <laughs> 아니 참, 뭐 믿을 것도 아니면서 말하라는 건 또 뭔데? 뭐? 증거? 살인한 놈한테 증거를 내놓으라고? 일 좀 하세요, 검사님. 안 믿어도 상관없어. 당신 진짜 검사 맞아? 왜 이렇게 순진해? <laughs> 하긴 그러니까 여기까지 찾아와서 이런 한심한 질문이나 처하고 있는 거겠지. 에, 됐다 됐어. 아무튼 명심해. 10년이야. 아니면 확 다 불어넣어버릴 테니까. 면회 끝났어요. 네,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네, 아무래도 처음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다 보니까 제가 사실 너무 긴장이 많이 돼서 네, 제 본 핑계일 수 있겠지만 네, 제 본 실력보다는 약간 좀 모자랐다. 네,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혹시 연기 평가를 조금 평가보다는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소감이요.
네네네.
우선 굉장히 이 악역 대본이었잖아요.
네.
진짜 악당 같았다. 저는 약간 좀 이런 느낌을 좀 잘 못 내거든요. 좀 악당 같은 느낌? 그런 거를. 근데 그게 잘 느껴져서 너무 좋았고,
아, 그리고 캐릭터가 좀 표현이 아, 고맙습니다.
네. 네네네네.
예.
그래서 되게 좀, 아, 이런 사람 만나면 너무 짜증나겠다. <laughs> 연기 들으면서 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 있으면 너무 싫겠다 그런 생각을 좀 잠깐 했고요.
아, 피곤하지. 예. <laughs> 예, 저. 예.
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개성이 좀 되게 뚜렷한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중간중간 아, 제 스스로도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도 예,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아닙니다.
네. 이번엔 그러면 네, 유수하 씨의 연기를 네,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씨, 이럴 줄 알았어. 검사 새끼들 말 같은 거 믿는 게 아닌데. 어디 맘대로 해보쇼. 재판 때 그 고삐리 여자애도 내가 죽인 거라고 확 다 말해버릴 테니까. 내 나이 벌써 40하고도 5이야. 어? 18년형 받느니 그냥 사형받고 빵 안에서 썩지 뭐. 뭔가 캥기는 게 있으니까 검찰이 먼저 입 다물라고 제안했던 거겠지. 난 아쉬운 거 없다니까. 어? 아, 몰라. 당신이 뭔 줄 알고 얘기해. 아, 참 답답하네. 이보세요, 검사나리. 내가 감옥에 있으니까 까막눈일 것 같지? 그 새끼는 겨우 5년 받았더만. 그것도 살인도 아니고 상해치사로. 아, 말씀 좀 해보세요, 잘생긴 검사님. 그 노숙자 새끼는 되고 나는 왜 안 되는 건데? 뭐요? 지금 그 새끼 이름이 중요해? 다시 한번 말하는데 무조건 10년 만들어주쇼. 안 그러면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나도 모르니까. 뭐? 야, 진짜 돌겠네. 아, 몇 번을 말하는 거야 대체? 어? 진짜 내가 죽였다니까? 어? 믿을 것도 아니면서 말하라는 건 또 뭔데? 뭐? 증거? 아니, 살인한 놈한테 증거를 내놓으라고? 일 좀 하세요, 검사님. 안 믿어도 상관없어, 당신. 진짜 검사 맞아? 왜 이렇게 순진해? 하긴. 그러니까 여기까지 찾아와서 이런 한심한 질문이나 처하고 있는 거겠지. 됐다. 됐어.
아무튼 명심해. 10년이야. 아니면 확 다 풀어버릴 테니까. 면회 끝났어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는
네.
제가 했던 연기랑 너무 굉장히 많이 달라가지고, 네, 좀 되게 새로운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죠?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평소에 사실 유수하 씨 연기를 제가 굉장히 같이 연습도 하면서 네, 이렇게 많이 보게 되는데 실력이 굉장히 네, 많이 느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이제 좀 갑의 위치에 있는 그런 범죄자를 좀 연기를 하고, 네, 검사도 이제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니네 다 움직여라 라는 그런 위치에서 제가 좀 연기를 했었는데 그걸 감안을 하고, 네. 근데 유수하 씨가 했던 연기는 정말로 좀 다급한 뭔가 제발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되지 않아서 네, 되게 그것 때문에 화가 나고 좀 다급해진 절박해진 그런 느낌이 나서 저는 정말 좋은 해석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마냥 깡패는 아닐 수도 있겠죠. 그죠?
네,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네.
네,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처음에는 정말로 절박하다가 이제 뒤에 가서는 좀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정말 너 죽고 나 죽자 <laughs> 네, 이런 느낌으로 또 마지막에 좀 흐름 같은 게 확 이렇게 좀 변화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저는 좋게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장문의 <laughs> 칭찬의 말씀을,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말이 너무 길었나요? 예, <laughs> 예.
너무 감사해가지고.
유수하 씨는 어땠습니까?
이게 제 연기인가요? 아니면은 하람님 연기인가요?
아, 예.
제 연기요.
예, 당신의 연기요.
제 연기는 그러니까 좀 약간 마냥 약간 좀 진짜 막 양아치 같고 범죄자일 것 같은 그런 느낌보다도 어떤 뭐 회사에서 이제 임원이라든지 그런 걸 하다가 잡혀 들어간 약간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네. 음, 아,
그래서 왠지 들어가 있지만 평소에는 정장을 많이 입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 아, 그쵸.
약간 그런 걸 좀 해보고 싶었고, 예.
예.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사실은 좀 당혹스러운 느낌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네.
예. 네.
사실 이 해석의 가장 큰 차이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기본적으로 일부러 이런 환경에 좀 놓여지게 된 사람을 연기를 했던 것 같고, 유수하 씨는 예, 저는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네, 이런 대사를 하고 이런 상황에 놓여지게 된, 네, 뭐 자기 발로 들어왔겠죠.
진짜 나쁜 사람. <laughs> 진짜, 진짜 나쁜 사람. 예. 그렇죠.
네, 근데 유수하 씨는 정말로 네, 의도치 않게 이런 위치에 놓이게 된 그런 사람을 표현한 것 같아서 둘의 해석의 핵심이 정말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의외로 상반된 연기가 나와서 저는 굉장히 네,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유수하 씨도 마찬가지로 네, 아무래도 대본 분석 시간이 굉장히 짧았다 보니까 <laughs> 네, 평소 실력보다는 약간 더 부족하게, 네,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점, 네, 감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뭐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같이, 네, 서로 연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뭔가, 네, 뭐 유수하 씨가 아니더라도 뭐 같이 공부하는 분이라던가, 네, 이렇게 같이 대본을 읽어보고, 네, 함께 연기를 해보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네, 어떻게 보셨는지 뭐 피드백도 환영입니다. 네, 정말 가혹한 피드백도, 네, <laughs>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네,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다음번에 영상 만들 때 조금 더 참고를 해서 더 좋은 실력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수하 씨 처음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는 거였는데, 저는 사실은 처음이다 보니까 저 혼자 하려고 했었거든요.
네. 네네. 네. 네, 그쵸.
네, 근데 사실 좀 같이 하면서, 네, 다른 사람의 연기를 바로 옆에서, 네, 피드백을 바로 받고 보고 저도 뭔가를 이렇게 느끼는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혹시 어떠셨나요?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일단 우선은 이제 최근까지 계속 대원 방송 때문에 이제 애니메이션 관련된 것만 했었잖아요.
아,
근데 또 KBS 단문을 다시 하니까 또 색다른 느낌도 들고, 좀 다시금 좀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아,
KBS의 시즌이 다가오고 있다는 생각을 잠시 잊고 있었는데, 요걸 잠깐 하니까 또 그런 생각이 또 드네요.
아,
네.
네. 네, 서로에게도 많은 자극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을 계기로 앞으로 시간이 날 때마다 영상을 조금 조금씩 올려보도록 할 텐데, 네, 많은 피드백 환영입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번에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성우지망생 하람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